영화 호조 12일 개봉, 젊은 독립운동가들이 꿈꾼 미래. 광복 80년을 맞는 올해 기독교인으로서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역사적 인물을 영화로 만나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과 손정도 목사의 만남, 이들이 펼쳐가는 민족 독립을 위한 활약이 뮤지컬 영화로 찾아옵니다. 일제강점기 목사이자 독립운동가로 평생을 살아온 손정도 목사, 애국 계몽운동으로 독립운동에 참여한 도산 안창호 선생, 나라꼴이 기가 막히니 걸레가 되겠다는 손 목사와 정의가 없는 사람은 세상을 바꿀 수 없다는 안창호 선생이 만나 항일 독립투쟁을 전개합니다. 민족의 앞날을 걱정하는 젊은 기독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호조가 극장가에 찾아옵니다. 손양원, 주기철, 김창식 등 한국 기독교사의 중요한 인물을 다큐멘터리에 담아온 권영만 감독이 첫 극영화에 도전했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헌법이 이렇게 탄생이 되고 이렇게 임시정부가 만들어졌고 지금까지 이어져 왔구나, 이런 것들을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다라고 권 감독은 밝혔습니다. 영화 호조는 뮤지컬 드라마로 제작됐습니다. 역사적 사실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상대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손정도, 안창호 두 인물의 내면 상태를 21곡 속에 담아냈습니다. 영화의 제목인 호조는 서로 돕는다는 뜻으로 손정도 목사가 꿈꾸었던 민족의 새로운 공동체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으며 독립을 넘어 더 나은 나라를 꿈꾸었던 민족 지도자들의 모습을 되새기는 영화 호조는 오는 12일에 극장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